지난 14일 주민자치 특색사업 조성기념 설명회가 상패동 인도교에서 열렸습니다. 경기일보와 월드비전이 함께하는 사랑의 점심 나누기 순회모금 행사가 지난 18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동두천 시립도서관에서 6월 30일까지 이야기가 있는 원화전시회가 운영됩니다. 동두천시 생연동 181번지 1원 도로개설공사가 지난 20일 착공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셋째 주 두드림 주간뉴스입니다. 동두천시 상패동에는 테마가 있는 다리로 칭찬의 다리가 있었는데요. 행복한 상패동 만들기로 주민자치 특색 사업을 펼쳐 이번엔 음악의 다리가 조성됐습니다. 지난 14일 상패동 주민자치위원회는 음악이 흐르는 다리 상패동 인도교 공원에서 주민자치 특색사업 조성기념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오세창 동두천시장, 상패동 8개 사회단체 회원, 주민 등 약 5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음악이 흐르는 다리를 선보였습니다.
위원장님을 정점으로 해서 여러 주민자를 해서 금상첨화다 그래서 교갑으로부터 오늘 대청소하신 날이죠.
음악의 다리 인도교는 2013년 주민자치 특색사업으로 추진 중인 행복한 상패마을 만들기의 일환으로 다리를 단순히 건너는 용도의 삭막한 철제 구조물이 아닌 즐거운 마음으로 건널 수 있도록 칭찬의 다리 신천교와 함께 테마가 있는 다리로 조성됐습니다.
예, 우리
또한 인도교 앞 공원을 깨끗하게 유지하기 위해 주민자치위원회와 바르기 살기위원회가 공원 돌보기에 힘쓰고 공원에서 운동을 하거나 산책을 하는 주민들을 위해 하절기에는 오전 7시에서 오후 8시까지 음악을 재생해 상패동 주민들의 행복 퍼센트가 높아질 전망입니다.
저녁 먹으면 매일 저녁마다 나와서 한 10시까지 거의 있다가 간단하게 설명회를 준비를 했는데 그 전에 우리 주민자치위원회 사무국장 안정환입니다.
경기일보가 창간 25주년을 맞아 월드비전과 함께 경기 지역을 순회하며 모금 행사를 갖고 있는데요. 국내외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한 소중한 사랑 나눔이 동두천시에서도 이어졌습니다. 경기일보와 월드비전이 함께하는 제1회 사랑의 점심 나누기 순회 모금 행사가 지난 18일 동두천시청 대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경기일보 창간 25주년을 맞아 월드비전과 함께한 이번 사랑의 점심 나누기 캠페인은 경기도를 순회하며 우리 주변의 어려운 이웃을 돌아보는 대표적인 이웃돕기 행사입니다. 오세창 시장은 이날 동두천에서 사랑의 점심 나누기 행사를 개최하게 된 것을 영광스럽게 생각한다며 동두천시도 서민복지를 위해 더욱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제구호에 앞장서고 있는 월드비전 경기지역본부 모금 행사를 통해서 10만 동두천 시민의 따뜻한
동두천 10만 시민의 온정이 모인 후원금은 동두천시 취약계층 지원과 경기도 내 취약계층, 월드비전 국내외 아동을 지원하는 데 쓰일 예정입니다. 시립도서관에서는 도서관 이용자들을 위해 매번 다양한 문화체험을 마련하는데요. 이번 달 30일까지 무료 원화 전시회가 로비에서 운영됩니다.
동두천 시립도서관은 6월 19일부터 30일까지 약 2주간 이야기가 있는 원화전시회를 실시합니다. 이번 원화전시회는 도서관 이용자들에게 다양한 독서문화 체험의 기회를 제공해주고자 마련됐으며 김상권 글, 김병아 그림의 보리밭은 재미있다에 실린 작품 13점을 전시했습니다. 보리를 이용해 다양한 놀이를 즐기는 아이들의 모습을 정겨운 그림체를 통해 보여준 이번 원화전시회는 시립도서관 1층 로비에서 무료 관람할 수 있습니다. 도로폭이 협소해 늘 교통사고의 위험이 내재돼 있던 구간을 개설하는 사업이 착공됐습니다. 생연동 181번지 구간인데요. 이 사업이 완료되면 어린이들의 안전과 시민들의 교통 편의가 향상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6월 20일 동두천시는 생연동 풀림유치원 앞 도로개설 공사를 착공했습니다. 그동안 이 도로는 어린이들이 이용하는 통학버스의 통행이 잦음에도 불구하고 도로폭이 협소해 교통사고의 위험이 항상 내재되어 있었습니다. 이번 생연동 풀림유치원 앞 도로 개설은 생연동 181번지 일원의 풀림유치원, 크레용 어린이집, 보문사 구간을 연장하는 사업으로 이 사업이 완료되면 어린이들을 차량 위험으로부터 보호하고 생연동 6통 지역 주민들에게 교통편의 제공 및 삶의 질 향상에 크게 기여할 전망입니다. 이상으로 두드림 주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